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까 전에 사기를 당했던 김사기 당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꼭 기필코 복수를 하겠다 다짐하고 왔는데요. 먼저 그 손님한테 주문 요청이 돌아왔어요. 다행히도. 아, 시원해. 역시 초보. 일단은 봉지 딸이 하나 주문하고요. 여기다 넣을 거예요. 오늘 포장물품 이게 끝입니다. 손님이 유진이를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전에도 비공구 유진이를 주신 것 같은데 요거 좀 대충 넣어드리고 요거 다시 돌려드릴게요. 이거 잘 썼었어요. 이건 제 거. 그리고 제가 진짜 천사니까 특별히 제가 아끼는 통인데 특별히 여기서 귀여운 포차코 있는 요 탑로더도 드릴게요. 아, 근데 아까운데? 다시 이거. 대신 이거 돼지 하나 드릴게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다쳐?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몰라. 아무튼 이렇게 해드릴 거고, 제가 또 천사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특별히 여기 리드 요 비공고 있잖아요. 이거 그냥 아무거나 이거 드릴게요. 아휴, 책상이 왜 이렇게 더럽지? 먼지 좀 모아서. 먼지는, 머리카락은 덤이에요. 대충 모아서. 여기 안에다가 뭐 넣으면 되던데? 저는 포카를 사봤지만 포장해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? 아무튼 이렇게 하고, 그냥 불쌍하니까 이게 뭐냐고요? 공기예요. 원래 주문하시려고 했던 그 원영이 포카 말고 원영이 공기예요. 이 공기 이름이 원영이에요. 아무튼 그러면 잘 가시길. 빠이.